제삼 장. 나는 여호와께서 내리신 진노의 매를 맞아 고난당하는 사람이다. 주께서 나를 어둠 속으로 데려가시고 하루 종일 손을 드시어 나를 치고 또 치셨다. 내 살과 살갗을 약하게 하시고 내 뼈를 꺾으셨다. 슬픔과 아픔으로 나를 에워싸시고 죽은 지 오래된 사람처럼 나를 어둠 속에 앉히셨다. 내가 빠져나갈 수 없도록 가두시고 무거운 사슬로 매셨다. 내가 부르짖어 도움을 청했으나 내 기도를 듣지 않으셨다. 돌로 내 앞길을 막으시고 내 삶의 길을 어렵게 만드셨다. 주께서는 엎드려 기다리시는 곰과 같으시며 숨어서 기다리는 사자와 같으시다. 나를 그릇된 길로 이끄시고 갈기갈기 찢으셔서 쓸쓸한 곳에 내버려 두시며 나를 과녁으로 삼아 활을 당기신다. 주께서 화살통의 화살로 내 심장을 맞추셨으니 내가 내 모든 백성에게 조롱거리가 되었고 그들은 하루 종일 노래를 부르며 나를 놀려댄다. 주께서 나를 쓴 것으로 배불리시고 고통으로 채우셨다. 주께서 자갈로 내 이를 부수시고 나를 재 속에 밀어넣으셨다. 이제는 내게 평안이 없다. 행복이 무엇인지도 잊어버렸다. 나는 이제는 힘이 다 빠졌다. 여호와께서 도와주시리라는 희망도 사라졌다. 라고 말한다. 주님, 제 고난과 괴로움을 기억해 주십시오. 쓰라림과 고통을 기억해 주십시오. 제가 모든 것을 기억함으로 제 마음이 몹시 슬픕니다. 그러나 이런 것을 생각하면 저에게 희망이 있습니다. 여호와의 사랑은 한결같고 여호와의 자비는 끝이 없다. 주의 사랑과 자비가 아침마다 새롭고 주의 진실과 참되심이 크도다. 내가 스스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내가 받을 수 있는 유산의 전부이시니 내게 희망이 있다 라고 하였다. 여호와께서는 주께 희망을 두는 사람과 주께 도움을 청하는 사람에게 선하시다. 조용히 여호와의 구원을 기다리는 것이 좋다. 사람이 젊을 때에 자기 멍에를 매는 것이 좋다. 주께서 힘든 일을 맡기셨으므로 홀로 앉아서 조용히 있어야 한다. 겸손하게 입을 땅에 대야 한다. 혹시 희망이 있을지도 모르기 때문이다. 때리려는 사람에게 뺨을 대주고 사람들이 더러운 말을 할지라도 묵묵히 참고 들어야 한다. 주께서는 자기 백성을 영원토록 버리지 않으신다. 혹 우리를 슬픔에 빠지게 하시더라도 그 크신 사랑으로 우리에게 자비를 베푸신다. 주님은 백성을 심판하거나 슬프게 하는 것을 즐기지 않으신다. 이 땅의 모든 갇힌 사람이 주의 발 아래 밟히지나 않을까. 지극히 높으신 분 앞에서 억눌림을 당하는 사람이 있지 않을까. 재판을 받는 사람이 억울한 판결을 받지 않을까를 염려하신다.
주께서 명령하지 않으시면 그 누가 말로 뜻을 이룰 수 있겠는가? 선한 일이든 악한 일이든 지극히 높으신 주님의 명령에 따라 일어난다. 살아있는 사람이 자기 죗값으로 받는 벌을 어찌 불평할 수 있겠는가? 우리가 한 일을 살펴서 돌이켜보고 여호와께 돌아가자. 손을 높이 들고 마음을 열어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기도하자. 우리가 죄를 지었고 주님을 배반했습니다. 주께서는 우리를 용서하지 않으셨습니다. 주께서는 진노를 둘러 입으시고 우리를 쫓으셨습니다. 사정없이 우리를 죽이셨습니다. 주께서는 구름을 둘러 입으시고 우리 기도가 주께 이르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우리를 여러 민족 가운데서 찌꺼기와 쓰레기로 만드셨습니다. 우리의 모든 원수가 입을 열어 우리를 욕합니다. 두려움과 공포, 멸망과 파괴가 우리를 덮쳤습니다. 제 백성이 멸망하였으므로 제 눈에서는 눈물이 시내처럼 흐릅니다. 제 눈물이 그치지 않고 쉼없이 흐릅니다. 여호와께서 살피시고 하늘에서 돌아보시기를 기다립니다. 제 성의 모든 여자들에게 닥친 일을 보면 제게 슬픔이 임합니다. 아무 까닭 없이 원수가 된 사람들이 새를 사냥하듯 저를 쫓습니다. 저를 산채로 구덩이에 쳐넣고 저를 향해 돌을 던집니다. 물이 제 머리 위로 넘쳐서 나는 이제 죽는구나 하고 말했습니다. 여호와여, 제가 깊은 구덩이에서 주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제가 도움을 청할 때 귀를 막지 마시고 저를 구해주십시오 라고 기도했을 때 주께서 들어주셨습니다. 제가 주께 부르짖을 때 주께서 가까이 오셔서 두려워하지 마라 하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주님, 주께서 제 사정을 살펴주셨고 제 목숨을 구해주셨습니다. 여호와여, 주께서는 제가 억울한 일에 처한 것을 보셨으니 제게 바른 판결을 내려주십시오. 주께서는 제 원수들이 제게 복수한 것과 저를 해칠 음모를 꾸민 것을 다 알고 계십니다. 여호와여, 주께서는 그들이 저를 향해 하는 욕과 저를 치려고 꾸민 음모를 다 들으셨습니다. 제 원수들의 말과 생각은 종일토록 저를 해치려는 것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주여 보십시오. 그들은 앉으나 서나 항상 저를 놀려댑니다. 여호와여, 그들이 저지른 대로 그들에게 벌을 내리시며 그들이 한 대로 갚아주십시오. 그들의 마음을 처량하게 하시고 그들에게 주의 저주를 내리십시오. 진노로 그들을 뒤쫓으시고 여호와의 하늘 아래에서 그들을 없애주십시오.